비트코인 지갑 굳이 필요한가요? 그냥 거래소에 두면 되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로그인 한 번이면 끝이고 거래하기도 편리하니까요. 근데 저는 2022년 FTX 같은 대형 거래소가 무너지는 걸 보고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 대형 거래소도 완벽하진 않구나. 저는 그때부터 개인 지갑이 왜 필요한지 진지하게 바라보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요즘 업비트 같은 거래소들은 준비금도 철저히 쌓고 보안관리도 철저하던데 이 정도면 FTX 때랑은 다르지 않나? 이 생각 아마 많은 분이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FTX 사태를 보면서 보안 문제가 아닌 더 근본적인 문제를 깨달았습니다. 대형 거래소가 안전하게 코인을 보관한다 하더라도 결국 거래소 통제권 아래에 내 코인이 있다는 겁니다. 시스템의 안전을 떠나서 회사의 운영과 도덕성에 내 자산의 운명을 맡기는 거죠. 오늘은 왜 비트코인 지갑이 필요할까를 현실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비트코인 지갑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그대로 둡니다. 편하니까요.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거래소의 비트코인은 거래소 지갑 안에 있습니다. 즉, 개인 키를 거래소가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결국 내 비트코인이라 해도 법적으로는 통제권은 완전히 거래소에 있습니다. 진짜 내 자산을 직접 다루려면 내 개인 지갑이 필요합니다. 거래소는 편리하지만 절대 최종 안전장치는 아닙니다. 2022년 세계 2위 거래소였던 FTX가 무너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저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던 FTX로 코인을 옮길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게 순식간이었습니다. FTX는 고객 자금의 불법 유용 및 자금 운용 부실 사실이 알려지면서 고객들은 대규모로 자금 인출을 시도했고 FTX는 결국 파산하였습니다. 당시 자금을 인출하려던 사람들은 갑자기 로그인도 안 되고 화면엔 출금 중단이라는 문구만 떠 있었습니다. 처음엔 다들 잠깐의 오류겠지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내 돈인데 왜 못 빼지? 그때부터 불안이 현실이 됐죠. 뉴스에서는 사람들의 분노와 절망이 쏟아졌습니다. 사람들이 수천만 원, 수억 원의 자산을 잃었습니다. 그 일이 저한테는 정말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이후 지갑에 대해 공부하고 비트코인 지갑을 샀습니다. 처음엔 조금 어려웠지만 익숙해진 이후에는 훨씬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비트코인의 핵심 가치는 탈중앙화입니다. 즉, 내 자산이 어떤 기관의 결정에 종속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런데 거래소에 코인을 두면 보안사고나 정책 변경, 규제 이슈 같은 외부 요인에 언제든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개인 지갑은 이런 외부 변수와 무관하게 내가 언제든 직접 접근하고 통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게 개인 지갑의 진짜 힘입니다. 물론 이런 말도 많이 하죠. 개인 지갑은 어렵다. 키 잃어버리면 끝이다. 맞습니다. 쉽진 않아요. 그래서 관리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백업 문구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복구 절차를 미리 익혀두면 리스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처음엔 조금 번거롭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진짜 안정감이 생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내 자산은 내 손 안에 있다. 이 확신이 생기니까요. 비트코인 지갑은 단순한 저장 도구가 아닙니다. 내 자산의 통제권이자 디지털 금융 주권을 행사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따라서 거래소는 단기적인 거래용으로, 장기 보유 자산은 반드시 개인 지갑으로 옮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개인 지갑 사용법을 익혀두면 그게 곧 나만의 안전장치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 쉽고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잊지 않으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도 함께 해주세요.